성경 전체에서 <clears throat> 믿음으로라는 말이 모두 232번 나오는데 히브리서 11장에서만 모두 25번이 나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11장을 믿음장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믿음이란 말은 다양한 의미로 사용됩니다. 누군가를 신뢰할 때 나는 그 사람을 믿어라고 말하지요. 그런가 하면 신앙의 열정과 충성의 정도를 말할 때 야, 그 사람은 믿음이 좋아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또는 지적인 동의를 표할 때도 믿음이라는 말을 사용합니다. 예를 들면은 나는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을 믿어라고 하는 것은 지적인 동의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야고보서 2장 19절에 보면 네가 하나님은 한 분이신 줄 안 믿느냐? 잘 하는도다. 귀신들도 믿고 떠느니라고 말씀을 합니다. 귀신들도 하나님 믿고 떤다는 표현은 바로 귀신의 지적인 동의를 가리킨 것입니다. 귀신들은 하나님께 충성하지도 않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도 않지만 하나님이 계신 것은 알고 인정합니다. 그런 점에서 귀신들도 믿는다고 말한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날 이런 지적인 동의를 가지고 하나님을 믿는다고 착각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는 것이 문제라고 하는 것입니다. 절대로 성경 하나님의 말씀의 원리를 따라 살지 않으면서 나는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 것은 지적인 동의에 불과한 거라고 하는 거죠. 마치 귀신들이 나는 예수님 하나님 아들이라고 믿는 것처럼 똑같은 지적인 동의에 불과한 것입니다. 히브리서 11장은 믿음이란 이런 것이 아니라고 증명하는 것이 바로 히브리서 11장입니다. 오늘 본문은 믿음에 대한 성경적인 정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실 믿음에 대한 말씀은 히브리서 10장 38절부터 시작합니다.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clears throat> 살리라는 말씀이 그것입니다. 이 말씀은 하박국서에서 인용한 것이지요. 사도 바울도 로마서와 갈라디아서에서 이 말씀을 인용하여 칭의 교리를 설명했습니다. 그러면 믿음으로 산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히브리서의 저자는 이 믿음을 설명하기 위해서 믿음으로 살다가 죽은 그런 많은 신앙의 선배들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가졌던 신앙의 형태를 오늘 말씀 읽은 11장 서두에서 세 가지로 소개를 했습니다. 첫째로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라고 하였습니다. 이 말씀에 따르면 믿음은 아직 성취되지는 않았지만 장차 이루어질 것들을 실상으로 보면서 사는 것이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실상이라고 번역된 헬라어는 히포스타시스라고 하는 단어인데 기초, 근거 또는 객관적인 실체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소망을 갖게 되는 데는 어떤 기초와 근거가 반드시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막연한 건 아니잖아요. 뭔가 분명히 내가 기대한 것이 있을 때 소망을 갖고 있지 않습니까?
<clears throat> 또 그 근거는 주관적이고 맹목적인 것이 아니라 객관적인 실체여야 됩니다. 그 객관적인 실체를 근거로 확신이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믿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의 믿음은 주관적이거나 맹목적인 것이 아니라 객관적인 실체, 분명히 있는 어떤 대상을 확신하는 것이 우리의 믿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믿음의 이러한 특성은 그리스도인들로 하여금 진리의 말씀을 견고히 붙잡게 하고 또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을 확신하게 합니다. 만약 그것이 막연한 것이라면 확신할 수 없잖아요. 그런데 확신하기 때문에 분명히 있는 것인 줄로, 분명히 있는 줄 믿기 때문에 우리 확신하게 되는 것이죠. 한편 히브리서 저자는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라고 정의함으로써 믿음과 바라는 것을 동일시하였습니다. 이것은 믿음의 미래지향적인 특성을 강조한 것입니다. 믿음은 미래를 기대하게 합니다. 믿음은 현재에 매여 있지 않습니다. 믿음은 현재를 뛰어넘는 힘이 있습니다. 히브리서 11장에 나오는 많은 믿음의 사람들은 미래에 약속된 하나님의 말씀을 실상으로 보며 분명히 있는 것으로 보면서 현재를 뛰어넘는 삶을 살았습니다. 믿음의 사람들은 미래를 불안정한 곳으로 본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속한 영역으로 보았기 때문입니다. 믿음의 조상의 아브라함을 예로 들어서 이 사실을 살펴보겠습니다. 아브라함은 갈대아 우르라고 하는 지방에서 살고 있었습니다. 당시에 갈대아 우르는 세계에서 가장 문명이 발달한 곳이었습니다. 그는 그곳에서 안정되고 평안하게 살아가고 있었는데 어느 날 하나님께서 너는 고향을 떠나서 내가 지시하는 땅으로 가라. 그러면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하고 너 이름을 창대하게 하며 너로 말미암아 땅의 모든 족속이 복을 얻게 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 말씀에는 가라고 하는 하나님의 명령과 그리하면 어떻게 될 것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약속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때 아브라함은 물론 잠시 망설였겠지요. 가야 할지 말아야 될지, 또 가는 것이 좋은 곳인지 고난의 길인지 알 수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또 확실한 보장도 없지 않았습니까? 계약서도 없었고 구체적인 내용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결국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고향을 떠났습니다. 이때 아브라함이 고향을 떠나도록 한 행동의 근거가 바로 믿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는 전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해서 행동에 옮긴 것입니다. 막연히 옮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질 줄로 믿고 분명히 이루어진 것처럼 믿고 그렇게 떠났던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말씀이 곧 실상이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이 곧 실상으로 나타날 것을 믿고 고향을 떠나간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 실제로 있는 객관적인 실체라고 하는 것이지요.
아브라함은 단 한 명의 자손도 없는 상황에서 <coughs> 하나님으로부터 많은 자손에 대한 약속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 약속의 근거에서 가나안 땅에 왔습니다. 가나안 땅은 아브라함에게 이방 땅이었고 기댈 것도 없는, 일가 친척도 없는 그런 땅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가 그곳에 와서 살아가고 있었던 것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그 후손들에게 이 땅을 주리라고 약속하셨기 때문입니다. 아브라함에게 있어서 미래는 불확실하고 불안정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과 약속에 의해서 차질 없이 하나씩 하나씩 이루어가는 것이었기 때문에 그런 그 약속의 성취 날을 바라보면서 기다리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아브라함의 믿음이었습니다. 오늘날 우리에게 있어서 미래는 항상 불확실하고 불안한 대상입니다. 미래에 어떤 일이 우리에게 닥칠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미래에 가능한 위험들에 대비해서 여러 가지 대책들을 세우지요. 보험을 들거나 노후를 위해서 재정적인 준비를 하기도 합니다. 그러면서도 불안과 염려와 걱정을 떨어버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장래일을 말씀하시고 약속하셨습니다. 내가 너와 너희 후손을 하늘의 별처럼 그리고 바다의 모래처럼 번성하게 하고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하고 너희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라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약속을 따라서 살아갈 것을 요구하셨습니다. 이처럼 아브라함에게 있어서 믿음이란 장래의 약속을 믿고 따라가는 삶이었습니다. 또 여호수아는 여리고성을 7바퀴를 돌았지요. 하나님께서 7바퀴를 돌면 성이 무너질 것이라고 약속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호수아는 백성들을 이끌고 그 무더운 날에 열심히 성을 돌았습니다. 쓸데없는 짓을 한다고 불평하는 사람들이 물론 있었겠지만 아랑곳하지 않고 돌았습니다. 그랬더니 마침내 난공불락의 견고한 요새였던 여리고성이 믿음 그대로 무너지리라고 믿음 그대로 무너지는 것을 그의 눈으로 보았습니다. 하나님의 말씀하신 것이 실상으로 그에게 나타난 것이었습니다. 이처럼 믿음은 사람의 생각 그 이상을 바라보게 하고 새로운 세계를 바라보게 합니다. 그래서 너무 현실적이거나 타산적인 사람은 믿음을 갖기가 어렵습니다. 결혼하는 두 젊은이를 보십시오. 두 사람은 결혼하면 잘 살 줄을 믿고 결혼합니다. 그런데 사실 이것은 굉장한 모험입니다. 그들이 잘 살 것인지 못 살 것인지는 아무도 모르기 때문입니다. 그렇지만 그들은 사랑의 힘으로 잘 살 것을 확신합니다. 그것이 믿음입니다. 그리고 그 믿음이 결국 그들에게 밝은 미래를 선물로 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 바라는 것들의 실제로 이루어지는 것이라고 말씀한 것이지요. 여러분들에게도 우리에게도 이러한 믿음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둘째, 믿음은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라고 하였습니다. 여기서 증거는 확신이라는 뜻입니다. 즉 믿음은 보지 못하는 것을 보게 하는 내적인 확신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앞으로 이 세상을 홍수로서 심판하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큰 배를 만들되 산 위에서 만들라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원래 그 땅은 비가 거의 내리지 않는 땅이었습니다. 홍수가 쏟을 확률은 거의 없었습니다. 지금까지 홍수가 일어난 일도 없었습니다. 그러나 노아는 믿음의 눈으로 이 땅에 홍수의 물결이 넘쳐서 온 세상을 쓸어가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그는 산 위에서 열심히 방주를 만든 것입니다. 그러한 그를 사람들은 비웃고 조롱하였습니다. 그들의 비웃음은 믿음의 눈이 없었기 때문에 당연한 것이었습니다. 아브라함도 마찬가지입니다. 그가 고향을 떠나려고 할 때 친척들이 와서 가지 못하게 만류했을 것입니다. 사실 인간적인 관점에서 보면 무모한 것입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젖과 꿀이 흐르는 기름진 땅 위에 바다의 모래와 하늘의 별처럼 많은 자손들이 살아가고 있는 모습을 믿음의 눈으로 내다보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의 눈이 없는 사람은 가지 못하게 만류하였고, 믿음의 눈이 있는 아브라함은 그 만류를 뿌리치고 떠나간 것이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아브라함에게 있어서는 현재가 미래를 만들어간 것이 아니라 미래가 현재를 이끌고 간 것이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은 보지 못하는 것을 보는 것처럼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그의 현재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의 현장이며 하나님의 약속을 따라가는 과정입니다. 세속적인 사고는 현재의 삶이 미래의 삶에 영향을 미칩니다. 현재 어떻게 살아가냐에 따라서 미래의 운명이 갈라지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성경적인 세계관에 있어서는 반대로 미래에 대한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가 오늘 현재의 삶에 영향을 미칩니다. 미래에 있을 하나님의 계획이 현재를 살아가고 있는 인간의 삶을 좌우하는 것입니다. 즉 오늘의 삶이 장래의 운명을 좌우하는 것이 아니라 장래에 대한 하나님의 계획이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의 삶에 영향을 미치고 우리의 삶의 방법과 길을 결정하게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계획과 약속을 따라가는 것이 말처럼 쉬운 일은 아니지요. 아브라함도 우리처럼 내일을 알 수 없는 불안한 삶을 살았습니다. 처음 발을 디딘 가나안에서 미래도 알 수 없고 지역 정보도 확실하지 않은 상황에서 사실 좌충우돌하면서 살아갔습니다. 그런 위기 속에서도 하나님은 계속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미래 약속을 확실시켜 주셨습니다. 내가 이 땅을 줄 것이다. 기름진 땅을 줄 것이다. 너희 자손이 번성할 것이라고 5번이 나타나셔서 약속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은 그 약속을 따라 살았습니다. 오늘날 아브라함의 인생을 불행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그가 하나님의 약속을 따라서 순종함으로 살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의 미래를 붙들어 주시고 확실한 약속으로 결국 인도하셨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그 결과를 알기 때문에 아브라함이 불행한 삶을 살았다고 생각하지 않지요. 그러나 그 당시에는 많은 사람들이 아브라함을 미친놈, 어리석은 사람이라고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잘 사는 갈대우르 땅을 버리고 그저 말하자면 허벌판과 같은 가나안 땅에서 산다고 그러니까 그 당시 사람들은 아니 미친 사람 취급을 했을 것입니다. 여러분은 현재의 삶이 장래에 대한 하나님의 약속에 의해서 움직여진다는 것을 믿고 계십니까? 그러므로 우리가 불안해하고 두려워하는 것은 불투명한 장래가 아니라 지금 우리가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 있는가 하는 것이 사실은 정말 우리가 걱정하고 염려해야 하는 사실입니다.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 있다면 장래에 대해서 아무것도 염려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손에 하나님에게 붙들리는 것이 아니고 내 멋대로 사는 삶이라면 결국 불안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정말 불안하고 염려되는 것은 장래의 삶이 아니라 지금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고 있는가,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붙잡고 이끌어가고 있는가 하는 것이 정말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의 과거가 현재를 만들고 우리의 현재가 우리의 장래를 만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장래에 대한 하나님의 약속이 오늘 우리들의 삶을 지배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2절은 선진들이, 믿음의 선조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니라고 말씀을 하는데, 여기서 증거라는 말을 킹 제임스 영어 성경은 good report라고 번역을 하였습니다. 이 말은 할 수 없는 것을 했더니 좋은 결과를 가져왔다는 뜻입니다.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여리고성을 7바퀴 돌았습니다. 뒤따르는 사람들은 불평하면서 성을 돌았지만 여호수아는 확신을 가지고 돌았습니다. 그의 눈에는 여리고성이 무참히 내려앉는 것을 보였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성은 여호수아가 믿음의 눈으로 본 그대로 무너지고 말았습니다. 그러나 세상 사람들은 보고 나서 믿으려고 합니다. 병도 고쳐보라고 하고 잘 살게도 해보라고 하고 신통력을 한번 보여보라고 합니다. 그러나 신앙은 보고 믿는 것이 아닙니다. 보고 믿는 것은 결코 신앙이 아닙니다. 신앙은 먼저 믿고 후에 일어날 실상을 미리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리고 보아도 육신의 눈으로 보는 것이 아니고 믿음의 눈으로 보는 것입니다. 노아도 묵묵히 온갖 비난과 조롱을 감수하면서 방주를 지었습니다. 그랬더니 정말 홍수 심판이 이 세상에 사실로 나타나지 않았습니까? 온 땅이 물에 잠겼고 그 속에서 노아의 가족만 구원을 받았습니다. 말씀을 믿고 순종했더니 이처럼 결과가 good report, 좋은 결과로 나타난 것입니다. 노아가 청명한 날씨만 보았더라면 어떻게 산꼭대기에서 배를 만들 수 있었겠습니까? 여호수아가 이중으로 견고하게 쌓아 올린 견고한 여리고 성벽만 보았다면 어떻게 그 성을 돌 수가 있었겠습니까?
이처럼 눈에 보이는 것들은 때때로 우리를 실망시킵니다. 그래서 믿음의 눈을 떠야 하는 것입니다. 믿음은 볼 수 없는 것을 보게 해주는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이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로 믿음은 영적인 안목을 갖게 하고 하나님의 섭리를 보게 합니다. 3절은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줄을 우리가 아나니 보이는 것은 나타난 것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니라고 말씀합니다. 새번역 성경은 3절을 믿음으로 우리는 세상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졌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보이는 것은 나타나 있는 것에서 된 것이 아닙니다라고 번역을 하였습니다. 여기서 보이는 것이란 물질 세계를 말합니다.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물질 세계는 창조 이전에 존재했었던 어떤 물질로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해서 무에서 창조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상에 있는 보이는 어떤 것으로 하나님의 천지 창조를 증명해 보인다는 것 자체가 어리석은 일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 눈에 보이는 이것으로 만들었다고 하면 이것으로 증명해 보이겠지만 하나님께서는 창조 전에 존재했던 어떤 물질 세계로 세상을 만든 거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물질 세계를 어떻게 하나님의 창조를 증명할 수 있겠습니까? 앞뒤가 바뀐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굳이 하나님 창조 세계를 증명하려고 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세상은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것을 증명해 보이라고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과학입니다. 과학은 증명되지 않은 것을 믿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과학의 중심은 증명에 있다고 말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모든 것을 무너뜨리는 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과학적 증명 없이도 얼마든지 믿을 수 있고 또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clears throat> 이런 것을 믿음이 없는 세상이 어떻게 이해할 수가 있겠습니까? 세상이 하나님의 창조를 믿지 않는 이유는 뻔합니다. 눈으로 본 적이 없고 하나님이 지으셨다고 말할 수 있는 그런 객관적인 증거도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도 하나님을 본 적이 없고 살아계시다는 증거도 없기 때문에 믿지 못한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세상에 조롱하듯이 말하는 것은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면 한번 보여달라고 하는 것입니다. 확실한 증거를 보여주면 믿겠다고 하는 겁니다. 이것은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에게 한 것 같습니다. 네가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표적을 보여라, 그럼 믿겠다라고 했던 것이지요. 그러나 이런 말에 대해서 우리는 당혹해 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요구하는 것, 하나님 정말 계시다면 보여달라고 하는 자체가 그들의 믿음이 없다는 것을 증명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세상을 지으신 것을 목격하지 않았습니다. 다만 성경을 통해서 들었을 뿐입니다. 그러나 그렇게 확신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창조에 대한 어떤 증거도 보지 못했는데도 불구하고 전혀 의심 없이 믿고 있습니다. 그럼 무엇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세상을 지었다는 확실한 증거입니까? 바로 우리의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의 증거로 우리에게 주어졌습니다. 즉 우리의 믿음 자체가 모든 실체 있는 것에 대한 증거라고 하는 겁니다. 만약 믿음의 실체가 없다면 믿음 자체도 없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면 만약 천국에 실제로 존재하지 않는다면 천국이라는 개념 자체가 생겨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만약에 천국이 없다면 어떻게 천국에는 개념이 생겨났겠습니까? 천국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천국이라는 것을 바라지 않겠습니까? 똑같다는 것이에요. 그러므로 믿음으로 인해서 그리스도를 알고 하나님을 안다면 그것으로 충분한 것이며 또 다른 증거가 필요 없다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어떤 신자들은 나에게 믿음이 있다는 증거를 눈에 보이는 것으로 나타내려고 합니다. 그러나 자기 믿음을 보이려고 하는 것은 결국 자신이 높아지고자 하는 욕망에 불과할 뿐입니다. 믿음은 나를 높여주기 위해서 있는 것이 아니라 바라는 것들의 실상으로 보지 못하는 것의 증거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것이기 때문입니다. 보이는 것으로 증명할 수도 없고 증명되지도 않는 것은 오직 믿음으로만 확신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처럼 오직 <coughs> 믿음으로만 받아들일 수 있는 진리를 우리는 신지식이라고 합니다. 새로운 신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신자를 써서 하나님에 대한 지식은 오직 믿음으로만 알고 받아들이고 깨달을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믿음으로 사는 사람은 보이는 것으로 인해서 마음이 흔들리지 않습니다. 또 오늘의 현실 때문에 좌우되지도 않습니다. 또 자신의 행함이 부족하다고 해서 나에게 있는 믿음을 의심하지도 않습니다. 이것이 바로 참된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의인은 오직 믿음으로 살면 되는 것입니다. 내 믿음을 증명하러 갈 필요도 없고 이 세상을 하나님의 창조했다는 것을 세상에 대해서 증명하려고 애쓸 필요도 없습니다. 신자들은 하나님의 말씀만으로 충분한 사람들입니다. 믿음의 말씀의 실상으로 우리 증거 우리에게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의심 없이 말씀 그대로 믿고 있지 않습니까? 실제로 그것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확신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믿기 위해서 뭘 해야 하는 것은 없습니다. 믿음이 이끄는 대로 하나님을 신뢰하고 예수님의 은혜에 감사하면서 살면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믿음이 없는 사람은 보이는 것으로 확인하고 싶어하는 욕망에서 벗어날 수 없습니다. 그래서 행위를 통해서 확신을 가지려고 하고 어떤 신비한 사건들을 통해서 확인하려고 합니다. 또는 개인의 종교적 경험을 통해서 확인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이런 모든 것들은 무엇이었기 때문에? 믿음이 없기 때문에 하는 헛된 노력에 불과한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이 있다면 이런 모든 것들은 소용이 없어요. 믿음은 오히려 보이는 나의 행동을 신뢰하지 않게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하신 일, 예수님께서 하신 일만 그대로 믿고 받아들이게 합니다. 이것이 진정으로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렇게 본다면 믿음은 세 가지로 설명할 수 있겠습니다. 첫째는 믿음은 바라볼 수 없는 것을 바라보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을 가지면 소망을 갖게 하고 천국을 소유하게 하고 내세를 갖게 하는 것입니다. 둘째는 믿음은 볼 수 없는 것을 보게 합니다.
믿음의 눈은 천국을 보게 하고 주님의 재림을 보게 하고 장래의 영광을 보게 하는 것입니다. 셋째는 믿음은 할 수 없는 일을 하게 합니다. 믿음은 불가능 속에서 가능성을 찾게 합니다. 죽을 자리에서 살아나게 하고 넘어진 자리에서 다시 일어나게 합니다. 믿음이 없다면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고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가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 믿음을 지닌 성도들은 어떻게 살아야 하겠습니까? 믿음으로 산다고 하는 것은 세상의 세계관을 거부하고 세상의 삶의 방식을 거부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첫째, 우리 인생이 하나님의 손에 있음을 고백하고 확신하면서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의 미래가 하나님의 손에 있음을 확신하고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믿음이 흔들리면 넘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의 현재는 미래에 대해 주시는 하나님의 약속에 의해서 인도를 받습니다. 계속 제가 말씀을 드렸죠. 현재는 과거에 의해서 지배를 받는 것도 아니고 또 현재가 가는 것도 아니고 현재가 또 미래를 결정하는 것도 아닙니다. 장래에 대한 하나님의 약속이 우리의 현재를 이끌어 가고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의 방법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사는 것을 결단해야 됩니다. 믿음은 현재 삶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고난을 당하는 것은 세상의 불확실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에 순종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자기 뜻을 고집하면서 하나님의 뜻대로 산다고 착각하는 것이 실은 가장 위험한 것입니다. 말씀 안에 길이 있고 일이 있고 말씀 안에 생명이 있습니다. 철저히 하나님의 말씀이 나의 삶이 되고 나의 인생을 붙드는 힘이 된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우리는 믿음의 경주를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달려갈 수가 있고, 마침내 믿음의 경주 그 끝에서 나를 기다리고 계시는, 면류관을 들고 기다리고 계시는 우리 주님을 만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믿음이라고 하는 것을 히브리서 11장 1절 3절은 다시 한번 우리에게 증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믿음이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새로운 깨달음을 갖게 한 걸 감사합니다. 우리는 현재의 삶이 나의 미래를 결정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불안하고 염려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장래에 대한 하나님의 약속이 오늘 우리의 삶을 이끌어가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나의 삶을 이끌어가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붙잡고 있는 걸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허황된 약속이 아닙니다. 공허한 약속이 아닙니다. 분명히 있는 실체인 줄로 믿습니다. 그 말씀이 성취되는 그날을 바라보면서 오늘도 믿음의 경주를 포기하지 않고 달려가는 저희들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을 받들어 간곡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